사실상 낱말의 쓰임은 얘들아, 이 친구 낱말 있죠. 낱말은 일 맞춰야 일단 맞다고 쳐. 그리고 나서 어색한지 볼 거야, 얘들아. 이 친구는요, 얘들아, 문장 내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요. 문장 간에 어색한 부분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맞다고 치고 갔을 때 문장 내에서 잘못된 부분은 없는지, 문장 간에서 잘못된 부분은 없는지 찾아줄 거예요. 여기까지 했을까요, 얘들아? 오케이. 3번은 얘들아, 근데 잘 들어. 1번까지는 일단 맞다고 치고 푸는 게 좋아요. 낱말에 쓰이면 3번까지는 어떻게 하자? 일단 맞다고 치고 풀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얘들아, 처음부터 선생님이랑 한 번만 보면요. 얘들아, if I say to you, 너 생각하지 마. 흰색 곰에 대해서 생각하지 마. 라고 얘기를 하면요. 너는요, 알게 될 것이다. 라는 거야. 뒤에 무슨 구문이에요? 뒤에 무슨 구문?
부사 예?
아, 가목적.
그치. 가목적어, 진목적어 구문이지, 얘들아. 동사 it, 가짜 목적어, 목적격 보어, 진짜 목적어 구문이잖아. 선생님이 늘 얘기했어, 얘들아. 선생님이 이거에 대한 단편적으로 얘기를 했던 게 아이들, 뛰어다니는 아기들한테 뛰지 마! 라고 하면 먹힌다, 안 먹힌다? 잘 안 먹힌다 라고 했었습니다. 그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걸어 다녀라는 거야. 오히려 뭐뭐 하지 말라고 했을 때 얘들아, 잘 봐. 수업 시간에 카리나 생각하지 마! 이렇게 하면 오히려 카리나를 계속 생각하게 된다고요. 그게 아니라 카리나 생각하지 마! 이게 아니라 수업 시간에 선생님만 생각해. 선생님 수업에만 집중해. 이렇게 얘기를 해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해됐을까요, 얘들아? 그래서 얘들아, 보면은 내가 만약에 너한테 흰 곰에 대해서 생각하지 마 라고 말하면요. 너는 알게 될 것이다 라는 거야. 생각하지 않는 게 어렵다고요. 여기까지 했을까요, 얘들아? 그럼 얘들아, 생각하지 않는 게 어렵다는 건 계속 어떻게 하게 된다? 생각하게 된다라는 거지. 여기까지 했을까요? 이러한 방식으로요. 무엇은요? 사고의 억제는요. 실제로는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라는 거야. 얘들아, 무엇을? 생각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라는 거야. 여기까지 했을까요? 생각인데 어떤 생각이 되는 거야? 우리가 억제하는 생각을, 우리가 억제하길 바라는 그런 생각을 더 향상시킨다라는 거예요. 뭐 하는 것 대신에 그것을 필부에게 시그널이지, 얘들아. 우리가 그것을 calming, 뭔가 진정시키고 가라앉힌 대신에 오히려 더 어떻게 됩니까? 생각하게 됩니다 라는 거죠. 여기까지 됐을까요? 선생님 시간 2분 30초 드릴게요. 시작.
다 했으면 옆에 거 푸세요. 가보도록 할게요, 아기들. 승현아, 답 몇 번 나왔어? 3번 나왔어, 아기들? 다시 한번 볼게요, 아기들.
5번이요.
4번. 4번.
4번이죠. 가보도록 할게요. 원우야. 지금 주한이보다 자신 있는 거 사실인 거 맞아?
아, 제가 그때 진짜로 잠이 너무 와가지고
잠이 많이 와가지고 그래서
그 listening도 잘 못 듣고 해가지고.
어? 정신 차려서 문제 풀어야 되는데 지금 어?
근데 원래 이건 좀 못해요.
갔을 때 일단 맞았다 치고 갔을 때 그런 근거를 어떻게 찾을 수 있는지 볼게요, 얘들아. 하나의 예시는요. 하나의 흔한 예시는, 이것에 대한 하나의 흔한 예시는 that 이하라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어떤 것이냐면요. 사람들인데 어떤 사람들 얘들아? 다이어트를 하는 사람들이요. 사람들인데 뭐? Who try not to think. 생각을 하지 않으려고 한다고요. 우리가 그러니까 다이어트 하는 사람들은 음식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으려고 하잖아요. 그런 사람들은요. 뭐 합니까, 얘들아? 지금 훨씬 더 많이 생각하게 됩니다 라는 거야. 음식에 대해서요. 얘들아, 3번에 갔을 때 example 나왔고요. example 나오면 무슨 표시하자, 얘들아?
눈의 표시.
그치. 우리는 오히려 생각을 많이 하게 된다라는 거죠. 어떻게? 같은 말이죠. 얘들아, 지금 우리 어디서 찾아줬어? 문장 내가 아니라 문장 간에서 답의 근거를 찾아준 거예요. 문장 간이라는 건 문장에 뭐가 되는 거야? 앞뒤요. 문장의 앞뒤를 보고 제가 답의 근거를 찾아줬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했을까요? 오케이. 그리고요, 이 과정은요. 이 과정, 바로 얘기했던 명시적 시그널이 얘들아, 앞에 나오는 이 과정이에요. <clears throat> 내가 생각을 하지 말아야지 하는 이 과정이요. 뭐합니까, 얘들아? 그래서요. 그래서 명시적 시그널 또 나왔네요. 알려져 있습니다 라는 거야. 뭐라고 얘들아? rebound effect라고요. 반동 효과라고요. 여기까지 했을까요? 근데 rebound effect 모르면 그냥 모르는 채로 가시면 돼요, 얘들아. 아, 그냥 rebound effect구나 라는 거야. 지금은 선생님이랑 수업하는 거기 때문에 제가 반동 효과라고 했지만 모르면 그냥 모르는 상태로 가시면 돼요. 얘들아, 이해됐을까요? 얘들아, 그 역설적인 효과는요. 이거 역설적인 효과 맞죠, 얘들아? 우리 지금 생각을 하지 않으려고 하는데 오히려 생각을 많이 하게 된다라는 게 맞잖아. 어느 이해됐을까요? 그럼 뭐가 되는 거야? 어, 이 역설적인 효과 맞죠? 지금 우리 어떻게 하려고 해, 얘들아? 이렇게 하려고 하잖아. 지금 억제하려고 하지만 결국엔 어떻게 된다? 증가하게 된다라는 게 바로 이 ironical한 효과가 되는 거죠. 체크해낼게요, 얘들아. 이 역설적인 효과는요. 뭐인 것처럼 보여, 얘들아? 약이 되는 것처럼 보입니다라는 거야. 상호작용이요. 두 가지의 관련된 인지 시스템 과정의 상호작용으로 보입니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했을까, 얘들아? 이 두 가지와 뭔가 관련된 인지 시스템이고요, 얘들아. 이가 나왔네. 명시적 시그널이요. 근데 앞쪽에 two라고 했었고 얘들아, dual은 몇 개야?
두 개.
그치? 마찬가지로 이 맞네. 명시적 시그널 2로 연결되는 거 맞잖아요. 필기하면서 갈게요. 이해됐을까요, 아기들? 이렇게 체크하면서 가는 거예요. 이 두 개요. 이 두 개의 과정은요, 포함합니다 라는 거예요. 이해했을까요? 얘들아, 제가 봤을 때는 이 두 가지 대상을 반복해서 등장시킬 것 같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두 대 반등으로 표시를 할 거예요. 두 가지 대상이 반복해서 등장할 때는 제가 A 또는 B로 표시하면서 가자라고 했었습니다. 되었을까요, 얘들아? 우선 첫 번째는요, A요. 뭐가 있냐면요. 의도적인 작동 과정을 포함합니다 라는 거예요. 이해됐을까요, 얘들아? 그 의도적인 작동 과정이 뭐냐면요. 의식적으로 우리가 두려고 합니다 라는 거예요. 뭘 두려고 하냐면요. 관련이 없는 생각이요. 즉 억제된 생각과 관련이 없는 생각을 우리가 의식적으로 두려고 합니다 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했을까요? 내가 음식을 생각하지 말아야지. 음식을 억제하는 거지. 그러니까 음식 대신에 음식과 관련이 없는 다른 생각을 한번 하게 한다라는 거야. 여기까지 했을까요? 얘들아, 아직은 얘가 맞는지 아닌지 몰라요. 무슨 말인지 됐죠? 우리 1번, 2번 같은 경우에는 앞에서 답의 근거를 찾을 수 있었죠, 얘들아. 근데 3번 같은 경우에는 우선은 관련이 없는 생각을 하는 게 맞는지 아닌지는 모르겠어서 일단 맞았다 치고 넘어갈게요. 그러니까 아니라는 근거가 없기 때문에. 여기까지 했을까요? 그다음에 두 번째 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두 번째는 제가 B라고 할게요. 동시에요, 얘들아. 무의식적인 모니터링이요. 뭐 합니까, 얘들아? 점검합니다 라는 거예요. 이 작동 과정이 뭐가 되는 거야, 얘들아? 이 A라는 operating system이 있었잖아요. 이 A라는 시스템이요. 적절하게 효과적으로 작동하는지 아닌지를 검사합니다 라는 거예요. 아, 우리 첫 번째 관련 없는 생각을 할 거고요. 실제로 이 관련 없는 생각을 계속 하고 있는지 그걸 계속해서 검사할 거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했을까요? 얘들아, 그리고 만약에요. 모니터링 시스템. 여기까지 했을까, 얘들아? 두 가지 시스템으로 이루어지는데 두 가지 시스템. 일단은 억제된 생각과 관계 없는 생각을 할 거고요. 실제로 이 관계 없는 생각을 하고 있는지 내가 모니터링, 감시할 거야 라는 거야. 이해됐을까요? 이 두 가지 인지적인 과정을 포함합니다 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했을까요, 얘들아? 모니터링 시스템이요. 얘들아, 뭐 하냐면 직면하면요. 생각인데 어떤 생각이 되는 거야, 얘들아? 의도된 생각과 일치하지 않는 생각이 되는 거죠, 얘들아. 얘들아, 의도된 생각, 즉 음식의 생각과 일치하지 않는 생각. 뭐랑 똑같은 말이야, 얘들아? 얘랑 결과 말이잖아요. 관련이 없는 생각이요. 그러니까 얘가 음식을 생각했을 건데 음식의 생각과 일치하지 않는 게 뭐야? 관련이 없는 생각이잖아요. 문장 간에서 답의 근거를 찾아갈 수 있었죠. 어느 문제 무슨 말인지 했을까요? 우리 3번 여기까지만 봤을 땐 답의 근거를 모르지만 뒤쪽에 일치하지 않는 생각을 맞닥뜨렸을 때 우리는 관련 없는 생각을 하게 한다고요. 이해됐을까요, 얘들아? 그것은요, 얘들아, 촉구합니다라는 거야. 즉 의도적인 이런 작동 과정을 포함을 하는데 뭘 보장할 수 있도록 하는 얘들아? 이러한 생각들이요. 즉 일치하지 않는 생각들이 대체되도록 하는 거예요. 부적절한 생각들로요. 어, 부적절한 생각들? 부적절한 생각들로 대체하게 된다. 얘들아, 잘 봐. 얘가 얘로 대체를 한다는 거는 얘가 대체가 된다는 거지. 얘들아, 잘 봐. 여기에서 얘가 세모라고 하고 네모라고 하면 얘들아, 잘 봐. 뭐가 없어지는 거야? 세모가 없어지는 거야? 네모가 없어지는 거야? 세모가 네모로 대체가 된대. 얘들 잘 봐. 선생님이 수영쌤으로 대체가 되는 거야. 선생님이 없어지는 거야? 수영쌤이 없어지는 거야?
선생님.
선생님이 없어지는 거지. 얘가 없어지는 거지. 이해됐을까요? 필부액과 필능동의 시그널이야. 얘라, 이런 의도되지 않은 생각들이 얘라, 얘가 남아야 되는데 적절하지 않은 생각들이 남아야 된대. 얘라, 적절하지 않은 생각들이 남는 게 맞아, 아니야? 아니지. 부적절한 생각들이 아니겠죠. 그러나 일단 끝까지 가볼게요, 얘들아. 그러나 즉 원치 않는 생각을 발견하면 지금 적절한 생각으로 바꿔야 되는데 그러나 명시적 시그널 나왔고요. It is argued. 주장되듯 지금 의도적인 operating system은요, 실패합니다 라는 거예요. 뭐 때문에 얘들아? 의도된 인지적 load 때문에요. 부하 증가 때문에요. 뭐에 의해서? 피로나 스트레스나 감정적인 요인으로 인해서요. 즉 얘들아, 내가 음식에 대해서 생각을 안 하고 싶은데 막 스트레스 받으니까 계속 음식이 생각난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했을까요? 얘들아, 그래서요, 모니터링 과정은요, 필터. 뭐 합니까, 얘들아? 지금 필터 걸러낸다라는 거예요. 얘들아, 부적절한 생각을요, 어떻게 얘들아? 지금 의식 속으로 걸러내서요. 의식 속으로 얘들아, 걸러내서 만든다라는 거야. 그것을 얘들아, 어떻게? 아주 접근 가능하게. 여기까지 했을까요, 얘들아? 얘들아, 여기서 얘기하는 건 진짜 쉽게 말해서 필부익과 필능동의 시그널이 그게 되는 거야. 얘들아, 지금 생각 자체가 부적절한 생각에 의해서 대체되는 건 말이 안 되죠, 얘들아. 그래서 내가 뭔가 적절한 생각에 의해서 대체가 되게끔 만드는 거고요. 그리고 나서 얘들아, 이런 부적절한 생각들 있죠. 내가 지금 이런 인지적인 부담 때문에 지금 뭐 할 수 있다? 이게 실패돼서 부적절한 생각이 지금 어떻게 의식으로 나타나게 돼서요. 오히려 우리가 부적절한 생각들에게 어떻게 더 접근 가능하게 된다라는 거야. 얘들아, 의식의 수준으로 나타나게 되면은 당연히 내가 더 접근 가능하겠죠. 그 생각에 있어서. 오늘 무슨 말인지 됐을까요? 용우 이해됐을까요? 승현 이해됐어? 오케이, 넘어가서 볼게요. 얘들아, 선생님 지금 하는 거는 생각보다 독해 영역이 조금 약한 친구들이 있어서 선생님 다시 한번 보는 거예요, 얘들아. 넘어.